오늘 아침엔 바지락 미역국이요. 바지락 넣고요. 감칠맛 때문에 액젓을 넣어요. 육지분들은 간장으로 하는데 여기 섬에서는 액젓이 많으니까.
와, 시원하겠어요.
Damn, you look so good. Laying there wearing nothing.
데칠 때 마늘은 왜 넣으시는 거예요?
간을 하기 위해서 그래요. 그리고 맛을 내기 위해서. 마늘 넣으면 향긋하니 맛이 있으니까.
Holding my breath, wondering when you're gonna wake up in my arms. Head on my chest, our hearts beating. I can't wait to kiss you each morning. Strawberry skies, 'cause I get so lost in your blueberry eyes.
갑오징어 식감이 정말 좋거든요.
바다를 담은 아침 밥상이 차려졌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쫄깃하게 데쳐 미나리로 향을 낸 오징어 회무침으로 입맛을 먼저 살리는 남편.
아, 궁금해요.
평생 쿵짝 맞춰온 아내 손맛 더해진 회무침은 흰 쌀밥과 찰떡궁합입니다.
맛있어. 겁나게 맛있어.
남편 맛있게 먹으니 아내도 덩달아 젓가락이 갑니다. 아삭한 채소와 어우러진 오징어 식감이 재밌네요.
꼬들꼬들 맛있어요.
이번엔 부드럽고 고소한 미역국으로 입안을 씻어내보는데요.
미역국은 미역국 맛으로 먹고, 오징어는 오징어 맛으로 먹고, 그래서 이것저것 양념이 필요가 없어. 그 맛이 안 나고 본연의 맛이 없어.
바다 향이 듬뿍 들어간 미역국에 남아있던 아침잠도 안녕.
속이 시원하네요. 어제 술도 안 먹었는데. <laughs>
먹는 색시가 이쁘면 먹는 입도 이뻐.
아우, 속풀이.